이 새벽 주 앞으로 나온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함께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사백삼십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의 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 품 안에 거하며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늘 주와 함께 동행하며 주께서 주시는 기쁨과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 있게 하여 주시고, 이 땅의 지도자들 겸손한 지도자, 하나님께 지혜와 능력을 구하는 지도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안천교회를 세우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이루시며 또한 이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을 지켜보아여 주옵소서. 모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도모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사모하며 은혜를 사모하는 삶, 아버지 또한 주님을 바라보며 주의 뜻을 헤아리는 삶을 살 줄을 믿습니다. 주님, 사단은 우리의 좋은 것을 빼앗으려 하나 우리는 믿음으로 지켜나가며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말씀을 들을 때 들을 귀를 허락하여 주시고 마음의 문을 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로 삼십사 절 말씀, 구약성경 삼십오 면에 있습니다. 이제 이십칠 절로 삼십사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삼십사 절 합독하겠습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들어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은총이 성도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있으면 무엇을 선택하십니까? 아이들도 다 아는 질문입니다. 좋은 것을 선택합니다. 그럼 좋은 것이 있고 더 좋은 것이 있으면 무엇을 선택합니까? 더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좋은 것과 더 좋은 것 중에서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조카가 어렸을 때 제가 아이에게 장난을 칩니다. 세뱃돈을 줄 때 이렇습니다. 더 큰 돈을 딱 내밀고 더 작은 돈을 내밉니다. 아이가 숫자 개념이 있는데 그 돈의 중함의 개념은 아직 없을 때입니다. 오만 원짜리 하나를 딱 두고 한 장입니다. 천 원짜리 다섯 장을 딱 줍니다. 이제 절한 조카에게 말합니다. 가지고 싶은 거 한쪽을 가져가. 그러면 무엇을 골라갑니까? 다섯 개가 더 많은 줄 알고 그걸 고릅니다. 형수님이 눈치를 줍니다. 저쪽을 고르라고. 근데 아이는 그렇지 않습니다. 천 원짜리 다섯 장이 다섯 개라고 그걸 갖고 갑니다. 자기 눈에 이게 더 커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어리석어 보입니다. 근데 아직 분별할 줄 몰라 그럽니다. 근데 아이였을 때는 그렇지만 우리가 분별력이 있을 때, 더 나이가 들었을 때 그렇다면 사람들은 어리석은 사람이라 그럽니다. 근데 오늘 어리석은 사람 이야기가 이 성경에 나옵니다. 에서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정말로 남자다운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냥도 잘합니다. 그래서 그 아비 이삭이 그를 좋아합니다. 사냥해서 가지고 온 짐승을 요리해서 먹는 그 기쁨을 알기 때문입니다. 많이 사랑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장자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장자하면 다른 거 하나 없습니다. 제일 중요합니다. 그런데 요즘도 우리네 어머님 중에 그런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딸들이 여럿인데 아들이 오면 표정이 바뀝니다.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예, 제가 아는 어느 집사님은 정말 오빠 때문에 어릴 적 생각하면 치가 떨린다고 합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그냥 오빠가 오면 밥을 새로 짓습니다. 자기와 자기 동생이 오면요, 어떻습니까? 그냥 오던지 말던지입니다. 차려 먹으라는 겁니다. 그렇게 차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들들이 있어도 이거는 이스라엘에서는 장자가 최고입니다. 이미 그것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가 어느 날 사냥을 하고 들어옵니다. 근데 아무것도 없이 허탕치고 온 날인 것 같습니다. 예, 그 어부들도 그렇고, 예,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이 많은데 더 기쁘고 하나도 안 힘들대요. 고기가 많이 잡히면요, 하나도 힘들지 않다고 합니다. 근데 아무것도 없이 허탕치면요, 몸도 마음도 다 지치게 됩니다. 에서는 사냥꾼입니다. 사냥하러 온 들로 다녔을 것입니다. 허탕치고 돌아오는데 배고픔과 힘들, 힘듦이 그를 가득히 쌌을 것입니다. 근데 마침 돌아와 보니 자기 동생이 무엇하고 있습니까? 죽을 끓이고 있습니다. 그 냄새가 코를 찌릅니다. 허기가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 당장 달려가서 말합니다. 그 붉은 것을, 예, 죽을 끓였는데 붉은색인 것 같습니다. 내게 먹게 하라 얘기합니다. 에서가 털도 붉은데 또 그 죽도 먹습니다. 그 별명이 에돔, 붉다라고 됩니다. 근데 그 죽을 먹게 하라 하는데 동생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아이고 형님 힘드셨습니까? 이 죽 얼른 드시고 저서 기력 회복하십시오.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야곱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발 뒤꿈치를 잡은 자입니다. 빼앗기기를 싫어서 형 뒤꿈치를, 발 뒤꿈치 잡고 나온 사람입니다. 욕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무엇이 중요한지는 아는 사람입니다. 그가 이제 형에게 말합니다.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그냥 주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죽을 형에게 줄 테니까 형이 나한테 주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장자의 명분입니다. 다른 것 달라 하지 않았습니다. 다음번에 형이 들로 나가서 좋은 고기, 짐승 잡으면 그 고기 나에게 달라 하지 않았습니다. 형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좋은 의복 달라 하지 않았습니다. 돈을 달라 그러지도 않았습니다. 야곱이 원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장자의 명분입니다. 그는 그것을 사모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축복이 이삭에게로 갔습니다. 약속의 자식입니다. 그는 약속을 받은 장자권을 가진 자입니다. 이제 이삭이 내릴 축복이 장자권을 통해서 갈 텐데 가만히 있었으면 에서에게 갑니다. 근데 이제 야곱은 그것을 이날 팥죽으로 사게 됩니다.
에서에게 그 장자의 명분을 내게 팔라 했을 때 에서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왜 유익하겠느냐? 내가 배고파 죽게 됐는데 이따위 거 뭐 필요하겠어? 그냥 명분인데 이게 나에게 밥이 돼, 떡이 돼. 지금 그런 생각입니다. 그러면서 이 장자의 명분을 너가 가져가라 그런 것입니다. 오늘 이 장자의 명분 하나도 필요하지 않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야곱은 기뻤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예 도장을 찍습니다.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형 지금 그 말 했지? 장자의 명분 필요 없다고 했지? 그럼 내게 판다고 맹세하라. 나에게 준다고 맹세하라 한 것입니다. 에서가 이제 무엇합니까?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지금 하나님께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이스라엘 장자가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동생에게 다 전가해 줬습니다. 다 주어버렸습니다. 에서는 귀한 것을 귀하게 여기지 못했습니다. 자기가 받은 것이 이미 귀한 것인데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였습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근데 이 에서가 가진 문제가 에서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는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을 받은 자입니다. 그 생명을 받은 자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된 자입니다. 우리가 말씀 생활을 하고 기도 생활을 하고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 그 믿음을 쉽게 여기고 우리의 믿음의 생활을 가볍게 여기고 우리가 받은 은혜를 가볍게 여기고 에서가 장자의 명분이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으려 하듯이 쉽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키는 예배의 자리, 하나님께 나오는 은혜의 자리, 이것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사단은 늘 우리를 공격합니다. 유혹합니다. 그게 무슨 필요가 있어? 집에서 더 쉬어. 더 쉬어. 예배가 뭐 중요해? 아, 하나님 만난다 그러는데 뭘 만나? 그냥 여기 있어. 조그만 시험이 있으면 왜 교회를 가? 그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보기 싫잖아. 계속적으로 말합니다. 하나님 만나는 그 귀한 시간을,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은혜의 시간을, 아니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내 가치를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버리게 됩니다. 대한민국의 수많은 백만 명이 넘는 가나안 교인들, 교회를 떠난 교인들, 그러면서 본인들은 교인이라 합니다. 예배 자리에 나오지 아니하고, 나는 말씀을 듣는데 유튜브로, 나는 말씀을 듣는데 음성으로, 교회 간다고 해서 아니 나는 뭐 어때? 자리를 귀하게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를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며 나아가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그리고 교회가 왜 이리 하찮아졌습니까? 그렇게 여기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전에 하나님을, 예배를, 그리고 교회를 귀하게 여겼습니다. 근데 귀하게 여기지 않은 마음이 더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귀한 가치가 됩니다. 예수님이 가장 귀한 우리의 삶의 가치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 귀한 것을 마치 팥죽 한 그릇에 팔아도 되는 것처럼 여기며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여김을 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 가장 귀합니다. 가장 귀한 이름이 되어야 됩니다. 로마의 병정들에 의해서는, 아니 예수님을 못 박으라는 그 군중에는, 군중들에게는 하나도 귀하지 않은 이름이겠지만 우리에게는, 나에게는 가장 귀한 이름입니다. 가장 소중한 이름입니다. 우리나라의 순교자들이 왜 순교하였습니까? 단 한마디만 하면 순교하지 않아도 됐던 분들이 있습니다. 나는 오늘부터 교회 다니지 않습니다. 나는 오늘부터 예수님 믿지 않겠습니다. 그 한마디만 하면 풀려날 수 있는 분들이 끝까지 지킨 그 귀한 이름. 우리는 나쁜 것과 좋은 것이 있으면 무엇을 선택해야 됩니까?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미 좋은 것을 받았습니다. 그럼 그 좋은 것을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사단은 강도와 같습니다. 빼앗으려 합니다. 훔치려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날마다 깨어서 그 믿음 가운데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지킬 뿐만 아니라 오히려 사단을 밟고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에서는 심히 피곤하고 배가 고팠습니다. 들로 산으로 다니면서 아무 짐승도 잡지 못하고 집으로 왔을 때 그는 동생이 끓인 그 죽 한 그릇에 눈이 갔습니다. 마음이 갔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큰 가치가 아니라 작은 세상의 가치 가운데 눈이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것을 취하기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축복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귀한 것, 장자의 명분을 맹세하여 동생에게 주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실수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것, 나도 귀하게 여기며 가장 소중한 가치 예수님을 모시며 또한 그 예수님을 귀하게 지키는 믿음을, 또한 예수님을 높이는 믿음을 가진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가치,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굳건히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잠깐의 배고픔으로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에서와 같은 사람이 되지 않기를 주여 붙잡아 주옵소서. 성령님의 도움으로 우리가 바른 길 가게 하여 주옵소서. 사단은 우리의 하나님 자녀된 것을 무너뜨리려 합니다. 믿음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지켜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귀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귀한 것을 지키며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변을 둘러보아 힘들고 어려운 지체들, 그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함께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마음의 소원 기도의 제목도 우리 하나님께 알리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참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가장 귀한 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그 귀함을 알고 귀함을 귀함으로 받아들이고 아버지 우리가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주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며 우리의 눈을 가리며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자 하는 그 악한 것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귀한 것을 귀히 여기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나라 이 땅을 귀히 여기며 우리의 교회를 귀히 여기며 아버지 또 우리의 가정을 귀하게 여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사랑 가운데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귀히 여기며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조그만 아버지 나의 욕심 때문에 그릇되이 바라보고 헛되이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사랑 가운데 아버지의 아버지 아버지 은혜 가운데 우리가 바른 길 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안천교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며 아버지의 사랑으로 가득하며 예수의 능력이 나타나는 아버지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땅히 구원받을 영들을 하나님께서 붙여주시고 아버지 정말 생명력이 있어 자라며 또한 생식하는 아버지 번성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아버지 주께 만나는 시간을 사모하며 나온 주의 자녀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각자의 마음의 소원을 아버지께 아뢰 때 하나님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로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가득히 부어 주옵소서. 주님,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버지 또한 주변을 돌아보게 됩니다. 육체의 아픔을 가진 자, 아버지 너무나 기력이 쇠한 자, 영적인 눌림이 있는 자, 사람의 어려움이 있는 자, 물질의 궁핍함 가운데 있는 자, 아버지 실제적인 육체의 아픔 가운데 아버지 정말로 주께 간구하는 자, 한 명 한 명 모든 사정을 아시는 주님께서 아버지 손대어 만져주옵소서. 주께서 바라봐 주시고 주께서 만져주시면 아버지 해결이 됩니다. 아버지 주의 손길을 기다리는 주의 자녀들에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